다 와슈. 잘 치료하고 잘 키워요.
네, 감사합니다. 괜찮을까요, 선생님?
음, 이거 많이 다쳤는데요. 교통사고 같은데. 강아지가 아파서 물 수도 있어. 멀리 떨어져 있어요.
지니가 엄청 무서울 텐데요.
치료할 때 많이 아팠을 텐데 녀석이 꼼짝도 안 하네요. 음, 가족 찾아오는 개를 티비에서는 봤는데.
안 돼! 지니를 어딜 보내겠다는 거야! 그럼 어떡해. 이렇게 다쳐서 집에 찾아온 애를 다시 보내? 아, 진짜.
근데 이 쬐깐한 게 길을 어째 알았을까?
박대리가 품속에 안고 가는데 자꾸 머리를 들이내밀더란다.
그래가.
사방팔방을 두리번 두리번 그라더란다. 엄마야,
그 먼 길을 왜 왔는갑제? 그러게나 말이다. 희한하다. 그래서 얘가 어디라고 찾아오노?
너 마음은 아는데 우리가 두 마리는 못 키워. 시골 보냈다가 애 어떻게 될 줄 알고. 에이, 설마 이 조그맣고 늙은 애를. 오째 작은 아빠 오셨나 보다. 라면 박스 같은 거 없슈? 있어요, 삼촌. 잠깐 갖고 올게요. 삼촌, 고마워요.
아니, 엄니한테 간다니까. 큰행님이 개새끼 하나 데리고 가라시길래. 행수님 나 가요이.
박스 뚜껑은 열고 가야 되지 않아요, 삼촌?
몰라. 그럼 튀어나오지.
개가 숨을 못 쉴까 봐.
안 뒤져요. 괜찮요.
에휴, 미안하다, 지니야.
응.
응. 형아! 고양이 형아! 어?
어?
형아, 나 형아네 집에 놀러 가면 안 돼? 어. 아빠한테 물어봐야 될걸? 아, 큰아빠? 알았어. 내가 큰아빠한테 가서 여쭤볼게. 야, 같이 가자.
나도 같이 가자.
바둑 두는 사람 어디 갔냐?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동영상도 시청 부탁드립니다.